텐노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희 집 소라게를 소개하려고 해요. 최근에 일곱 마리를 분양했습니다. 보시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마리 보이시죠? 얘네들은 지금 동묘 앞에서 사왔어요. 얼마에 사왔냐면은 한 마리 오천 원인데 사천 원에 해서 사칠 이십팔 이만 팔천 원에 샀고요. 이, 이거 사료, 이거 사료인데 이거는 오천 원이에요. 그리고 이 박스는 리빙 박스라고, 어, 뭐냐, 그 다이소 가면 팔거든요. 예. 제가 왜 이 영상을 찍냐면은 신기해서 찍는 거예요. 소라게 처음, 지금 제가 나이가 좀 많긴 한데 태어나서 처음 키워본 거라서 너무 이게 얘도 신기하고 좋더라고요. 솔직히 거북이도 좋고 앵무새도 좋고 물고기 좋은데 소라게는 좀 특이하잖아요. 그래서 너무 관심이 생겨서 영상을 찍게 됩니다. 네, 멋있죠? 제가 뭘 찍을 거냐면은 이 먹이 주는 거 찍을 거예요. 먹이. 이, 이거 먹이거든요. 잠깐만요. 예, 이거 먹인데, 먹인데 이걸 어떻게 주냐면은, 잠깐만요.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. 참, 이렇게. 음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를 퍼가지고 한 숟갈이면 돼요. 하루에 한 숟갈만 주면 돼요. 이거 어디다 뿌리냐면은 물, 물 안 많은데 여기, 여기, 여기다 뿌리, 여기, 여기다 뿌릴게요. 이렇게 뿌리면은 지들이 와서 먹습니다. 예. 그리고 원래 얘들이 과일도 좋아한다고 해요. 그래서 어저께 자두를 줬는데 여름이라서 막 물에 막 썩은 게 막 곰팡이가 생겨서 막 꾸리꾸리한 냄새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깨끗하게 다시 어항을 씻어서 깨끗하게 재배치했습니다. 신기하죠? 소라게. 이 껍데기, 얘가, 얘네들이 원래는 그냥 몸통만 있는데 죽은 소라, 소라들 있죠? 그 소라들 안에 몸을 심어가지고 이렇게 소라게처럼 산다고 합니다. 얘네들은 원래 뚜껑이 없는 애들이에요. 이게 다 자기가 스스로 자란 게 아니라 남들 죽은 소라 그 몸통에 들어가서 기생하는 소라게라고 합니다. 볼게요. 신기하니까. 신기하죠? 근데 생각보다 싸요. 이게 하나 오천 원이거든요? 근데 전 사천 원에 샀는데 좀 싼, 싼 것 같아요. 갠데 그래도 먹, 먹을 순 없지만 갠데 싸더라고요. 신기하죠? 이거 봐요. 지금 몸통이 나올라 그러잖아. 이게 원래는 몸통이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지금 얘네는 그 똥꼬가 이게 소라의 끝에 이렇게 그 박혀 있어가지고, 예, 그렇습니다. 예, 그래요. 다른 애, 다른 애 또 보여줄까요? 얘, 얘 이렇게 생겼어요. 다 신기하죠? 얘네들이 신기해요. 거기다 밥 줬으니까 여기 보면 밥 준 거 보이죠? 여기, 여기. 아마 내일이면은 아마 이거 다 먹을 겁니다. 하루에 딱 한 숟갈만 주면 돼요. 얘네들도 과식하면은 얘네들도 돼지되니까 적당히 먹으라고 합니다.
네, 멋있죠? 아, 예. 아, 우리, 우리, 우리 소라게? 소라게야, 밥 잘 먹어. 밥 잘 먹어야지 건강해지지. 건강해져야 형이 좋지. 형이 좋으면 너도 좋지. 우리 같이 밥 먹자. 저 밥 먹으러 가는 거 보이시죠? 저희 아까 뿌린 거예요, 저 다. 얘들이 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, 저희 가가지고. 이제 저희가 이제 밥 먹을 거예요, 이제. 신기하죠? 얘, 얘도 움직이는 거 봐요. 가까이서 보여줄게요. 신기하죠? 왜, 왜 껐어요? 어머니가 불을 끄셨네요. 예, 저희 있는지 모르고 다시 켰습니다. 예. 어우, 멋있어, 멋있어, 멋있어. 아우, 소라게가 서로. 근데 가끔 가다가 얘 턱이 낮아가지고 탈출을 하더라고요. 처음에는 다른 애들 등 업고서. 근데 지금은 별로 그냥 탈출을 안 하네요. 어차피 탈출해봤자 멀리 가진 못할 거예요. 우리 집이 안, 마, 마당, 마당이라 안방에서 키우기 때문에 어디 멀리 못 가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밤에는 이 뚜껑, 뚜껑, 뚜껑 닫아주고 키우, 키웁니다. 왜냐, 밤에 잘 때 나갈까봐. 예. 신기하죠? 저희 집 소라게입니다. 소라게 하나 보여줄게요. 하나. 소라게가 이렇게 있습니다. 신기, 이 정면에서 본 거예요. 정면에서. 근데 얘들 신기하게 한쪽, 한쪽 집게발은 엄청 크고 한쪽 집게발은 작습니다. 그냥. 일단 얘네가 지금 어, 나 물려고 한다. 조심해야 돼. 물리면 아파요. 예. 오늘 그냥 신기해서 찍은 거예요. 너, 여러분들도 이거 소라게 보셨나요? 저는 이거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보고 지금 몇십 년 만에 본 것 같은데, 예, 아직도 이렇게 파는 데가 있네요. 신기합니다. 이거 어디 샀냐면은 동묘앞 가면은 팔아요. 한 마리 오천 원인데 사천 원에 싸게 사, 사고 싶다고 말하세요. 그럼 사줄, 팔, 팔아줄 겁니다. 물 정도는 이렇게 잔잔하게 그 쌀에다가 물 주듯이 그 높이만큼 주면 돼요. 모래 위에다가. 예. 예, 그렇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찍을게요. 다음에 또 재밌는 거 있으면 또 소라게 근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뭐라고? 여기까지. 뭐라고? 소라게까지. 뭐라고? 모른다고. 꼬꼬꼬 바이바이. 텐노티비였습니다. 굿바이.